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진리의 말씀이죠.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말을 지킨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은 그러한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벌, 심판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19년 6월 2일, 6월의 첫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9장 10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예레미야의 안타까워하는 탄식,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오늘도 이 말씀 본문에 들어가 있는데요. 어제 나눈 것처럼 어제 새벽기도에 참여하시거나 아니면 동영상 보셨습니까? 하나님의 이러한 심판은 오히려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난 죄인들끼리 모여 있으면 서로 헐뜯고 물고 하면서 자멸할 수밖에 없는, 근데 그것을 하나님은 심판으로 처리하심으로 결국은 살려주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은 불가피한 것입니다. 죄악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은 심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 심판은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마음이 곧 생명의 마음입니다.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예레미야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동일하게 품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즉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인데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눈물로 아파하고 안타까워했는데 이 마음은 곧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십니다. 하나님은 멸망시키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살리기 위한 마음이십니다. 벌을 주시면서도 공의의 하나님으로서 벌을 주시지만 동시에 살리고 싶어 하시는 안타까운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죠. 오늘도 본문에서 이러한 마음을 우리는 읽고 느낄 수 있습니다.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렇게 예레미야는 자신의 아픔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을 탄식하며 고백하고 있고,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을 벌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예루살렘을 무더기로 만들며 승냥의 굴이 되게 하겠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이 고백입니다. 12절 보시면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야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도 이런 비슷한 말씀을 주셨죠. 결렬된 틈에 들어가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멸하지 않도록 중보할 사람을 하나님이 찾다가 찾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신 내용처럼 지혜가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하나님의 마음의 고백입니다. 그러면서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벌할 수밖에 없다라는 메시지를 어제와 같은 맥락으로 오늘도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 12절과 13절 말씀을 통해 응용해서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이것이죠. 오 주님, 지혜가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잘 깨닫고 하나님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저희 교회가, 저희 성도들이, 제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선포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율법을 간직하고 하나님 말씀을 간직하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순종하는, 그대로 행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이 기도와 함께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하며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는 인생을 살아가도록 우리는 오늘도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닫는 사람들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로, 하나님 말씀을 정직하게 선포하는 사람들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파이팅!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고 이 말씀을 잘 받아서 가르치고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캔버라 하나님의 찾으신 교회 성도님들이여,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고 가르치고 전파하는 그런 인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인생이 될지어다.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교회로 꼭 가셔서 예배 꼭 드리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찾으신 교회 성도님들은 물론이고 하나님이 찾으신 교회 성도님들이 아닌 분들, 여러분이 속해는 교회에 꼭 가셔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함께 예배하는 백성들끼리 서로 교제하고 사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날, 아름다운 거룩한 주일이 될 수 있길 바라고, 일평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